스탠바이 하이 큐.
부조. 여기는 뉴스하는 곳, 데스크 스튜디오. 전 저기 앉아서 하고 서서 할 땐 여기서. 지미 집. 자, 이렇게가 저희 스튜디오예요. 오늘 뉴스 하는 날이라 아침부터 썰매를 열심히 했어요. 제 배는 옷을 좀 큰 사이즈로 바꿨더니 좀 덜 티가 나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깔고 앉아야 돼.
어두운 계열은 오랜만이네요.
그쵸? 제가 살쪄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봐도 될까요? 네. 네, 지미집 스탠바이 하이 큐. 하나, 둘, 셋, 넷. 아님 큐.
농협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에이치 뉴스입니다. 농협이 창립 육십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농협은 이를 기념해 농업 발전을 위해 헌신한 개인과 우수한 경영 성과를 낸 사무소에 상을 수여하고 농심천심 운동을 선포하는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사무소 갈게요. 네, 스탠바이 하이 큐.
이상으로 엔에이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스탠바이 하이 큐.
농협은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쌀 소비 촉진 캠 지난 십삼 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전국 육백여 명의 농업인과 농업 농촌을 구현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소속 프로골프단과 함께 아침밥 먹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농협경제지주가 국내 디지털 자산의 요즘 프로야구 관 농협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해주신 농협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핀테크 보안기업 아톤, 음악 저작권 투자 내용 나온 데가 있어요? 이거 몇 개 팀인지? 보도자료 없을 텐데. 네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람 따라.
눈이 사라졌다.
투자증권이 건강한 아침 식사 문화 확산에 힘을 보태기 위해 소속 네.
지난주보다 낫죠?
프로골프단과 함께 국내 디지털 자산의 법제화가 가속화되는 상황에 농협은행이 아톤, 뮤직카우와 업무 협약을 맺고 스테이블코인 토큰 증권을 연계한 융합 사업 모델을 심층 검증합니다.